밤새도록 핏물을 뺀 우족입니다. 지금 찬물을 넣고 지금 끓이고 있거든요. 이게 우족이 이제 끓어서 그 불순물이랑 핏물이 나오면은 찬물을, 그 물을 버릴 거예요. 그래서 찬물에다가 깨끗하게 하나하나 우족을 헹궈서 그리고 다시 찬물을 넣고 그리고 끓이겠습니다. 우족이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그냥 찬물에 헹궈줄 거예요. 많이 끓이지 않고 그냥 한번 우르르 끓으면은 저 불순물 보이시죠? 이렇게 거품 이런 거, 또 핏물에서 나온 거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물에 헹구어서 다시 찬물로 끓일 겁니다. 우족을 끓여가지고 찬물을 버렸어요. 그리고 깨끗하게 헹궈가지고 다시 찬물을 넣고 끓입니다. 지금 끓기 시작하는데요. 센 불에서 한 30분 정도만 끓여주고 중간불로 낮출 거예요. 한 15분 지난 건데요. 국물이 뽀얗게 우러나고 있죠? 이거 이제 중불로 줄여줄 겁니다. 이건 작은 솥에서 하는 거라 국물이 많지 않아요. 줄여주겠습니다. 중불로. 이렇게 끓는 지가 한 20분 됐거든요. 지금 보여드리려고 작은 솥에다가 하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국물이 좀 줄으면은 물을 보충해 주면서 이 우족이 잠길 정도로 물이 들어가서 끓여야 되거든요. 요거는 지금 그래서 지금 물을 보충해 줬습니다.
잘 끓고 있죠. 국물 색깔도 우윳빛으로 변해가고 있고요. 큰 솥에 이렇게 끓여야 되거든요. 이거는 지금 큰 솥에 끓이기 때문에 이 우족이 푹 잠겨 있어 갖고 보이지가 않아요. 근데 이렇게 물을 넉넉히 붓고 이렇게 끓여야 되는데 저 작은 솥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작은 솥에다 하고 있거든요. 이것도 지금 우유빛으로 변해가고 있죠. 지금 불을 낮출 거예요. 1시간 정도 끓고 나면은 불을 낮춰서 그리고 끓이고 있습니다. 지금 2시간째 끓이고 있어요. 잘 우러나고 있죠? 아직은 더 끓여야 됩니다. 지금 큰 솥에 끓이는 것도 잘 우러나고 있습니다. 국물이 너무 뽀얗다. 3시간째 모습이에요. 우유빛깔 나오나요? 잘 끓고 있습니다. 이렇게 눌러봐서 들어가면 다 익은 거예요. 지금 3시간 됐는데 완성되었습니다. 잘 끓었어요. 아무것도 넣지 않고 그냥 이 우족만 가지고 끓인 거예요. 근데 여기다가 끓일 때 소주를 좀 넣어서 끓이셔도 되는데 이건 한우라서 제가 안 넣었습니다. 근데 여기다 한 가지 넣는 게 있어요. 저희가 조미료는 안 먹는데요. 이 사골이나 이런 조기라든가 이런 뼈 끓일 때는 이렇게 미원을 조금 넣어요. 그래야지 맛있거든요. 다른 건 아무것도 안 넣어요. 그러니까 미원만 조금 넣어서 이거 끓입니다. 맛있겠죠? 예, 지금 3시간 끓인 건데요. 너무너무 잘 끓었어요. 그리고 이 가장자리에 이렇게 기름은 바로 드실 거면 이렇게 건져내 주시고요. 아니면 이거 좀 국물이 식으면 기름이 다 굳었거든요. 그때 건져내도 되고, 지금 이거 1차는 지금 기름을 걷어둔 상태예요. 그래서 그렇게 많은 기름은 없죠. 맛있어 보이나요? 그리고 여기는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들어갑니다. 이렇게 찔러봐서 이게 지금 너무 잘 들어가고 있잖아요. 이렇게. 그럼 다 익은 거고요. 이거를 그냥 소금에, 너무 잘 익었죠? 이렇게 쑥쑥 들어가면 잘 익은 거거든요. 그러면 이제 이거를 드실 때는 이렇게 뼈 발라내고 소금에 찍어 드셔도 되고요. 간장에다가 식초 한 방울 떨어뜨려서 양념해서 거기다가 찍어 드셔도 되는데, 그냥 소금만 이렇게 찍어 드셔도 정말 맛있습니다. 제가 하나 얹어 볼게요. 이렇게 뼈가 있는 거는 이제 나중에 이 뼈를, 요건 다 이거 지금 고아진 거거든요. 그래서 뼈만 발라야 되는데요. 큰 걸로 하나 해보겠습니다. 다 크다. 이거를 이렇게 접시에 넣고 이렇게 잘라줘요. 이렇게 잘 자르잖아요. 가위로 이렇게 잘라서 한 손으로 하니까 안 되네.
이 뼈는 발라내고 이렇게 접시에다 해가지고 잘라서 드시면 되겠어요. 맛있겠죠? 그리고 국물은 여기는 다른 거 하나도 안 들어갑니다. 소금으로 간을 하시고, 그리고 후추하고 이 대파 조금 아까 썰어놓은 이 대파만 여기에 이렇게 많이 들어가면요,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넣어도 정말 맛있어요. 정말 맛있습니다. 소금으로 간하고 이렇게 봐요. 맛있겠죠? 너무 커. 이렇게 작은 거 그냥 이렇게 잘라줘요. 잘 가위로 잘라서 소금 간만 해서 드시면 돼요. 이 자체로 너무 맛있어요. 그냥 큰 솥에다가 끓이는 거예요. 얘도 지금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. 국물이 너무 진하죠? 이렇게 진하게 우러나야지 돼요.